안녕하세요, 하나입니다. 오늘은 40대 하나가 쓰는 내돈내산 뷰티 디바이스 솔직 후기, 장단점, 찐템, 후회템 모든 것을 가르쳐 드릴게요. 저는 홈케어로만 관리를 하다 보니까 뷰티 디바이스에 정말 관심이 많아요. 저한테 잘 맞는 거는 정말 은근과 끈기를 가지고 열심히 해서 나름 효과를 많이 보고 있어요. 물론 안 쓰는 것도 많아요. 뷰티 디바이스는 정말 꾸준히 쓸 자신 없으면 사지 마세요. 안 그러면 돈 낭비예요. 자, 그럼 솔직 후기 들어갑니다. 파오. 제 블로그 유튜브 보면 많이 나오죠? 누가 보면 정말 협찬받은 줄 알겠어요. 이런 한 장 협찬 받은 적 없습니다. 제 블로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2018년부터 꾸준히 사용 중이에요. 예전에는 여행 갈 때도 가져갔어요. 근데 이거 짐가방에 넣으니까 부러지더라고요. 얼굴도 근육인데 당연히 중력에 의해 처지겠죠. 그러니까 얼굴도 운동을 꼭 해줘야 돼요. 파오가 그런 의미에서는 정말 효과를 많이 봤어요. 이 중앙부 근육이 발달했고 처지는 게 예방이 되는 것 같아요. 단점은 제가 너무 열심히 써서 그런지 수명이 2년이에요. 2년 정도 쓰면은 여기가 부러지더라고요. 쓰던 거 반납하고 다시 사는 보상 판매로 2년마다 교체하고 있어요. 예전에 짐가방에서 부러진 것까지 지금 3개째 쓰고 있어요. 파오 모양 가짜도 많아요. 정품 꼭 확인하세요. 그리고 너무 오래 하지 마세요. 아침 저녁 90초 이상 하지 말라고 써 있어요. 승모근에 힘이 좀 들어가는 것도 단점이에요. 저희 언니들 저 따라서 파오 사서 잘 처박아 놓고 있습니다. 진짜 꾸준히 할 거 아니면 사지 마세요, 제발. 메디큐브 에이지알 더마 EMS 샷. 이것도 얼굴 근육 운동 기기예요. 중주파를 이용해서 얼굴 속근육을 운동시켜줘요. 제 힙업 운동 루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힙업 운동도 EMS 기계로 합니다. 저는 EMS를 사랑해요. 그만큼 제가 나름 효과를 많이 보고 있으니까요. 메디큐브 에이지알은 출시되자마자 저한테 광고 의뢰가 들어왔어요. 저는 사실 광고 메일 열어도 보지 않는데 이거는 제가 진짜 공짜로라도 해야겠더라고요. 테스트 기간 충분히 가져야 한다고 말씀드렸고 테스트하는데 이시림이 있어서 진행 안 했어요. 저는 상관없는데 우리 뿌니들이 저 믿고 살다가 후회할까봐요. <gasps> 웬걸? 대박 났네요. <laughs> 이시림 상관없나 봐요. 제품 돌려드린다니까 통 크게 선물이라고 주셨어요. 에이지알 장점은 중주파로 얼굴 속근육을 운동시키는 거니까 꾸준히 하면은 당연히 효과 있어요. 단점은 이시림이 있고 사용법이 살짝 애매해요. 저 아직도 헤매고 있어요. 사실 이거는 가끔만 해요. 젤 바르고 하고 세수하고 이런 게 좀 번거롭더라고요. 전용 젤에 대한 부담이 있는데 전용 젤 사용 안 하시고 알로에 겔로 쓰셔도 돼요. 이거는 가격도 좀 나가기 때문에 이시림 괜찮고 꾸준함을 가지고 얼굴 속근육을 발달시키겠다는 사명감을 가지신 분들한테는 추천해요. 헤드랑, 이거 유명하죠? 저 이거 옛날부터 갖고 있었어요. 사용 안 하다가 유튜브에서 효과 봤다는 말에 혹해서 새거 샀어요. 결과는 효과 있는 것 같아요.
얼굴형이 좀 정돈되는 것 같아요. 성형까지는 아니고요. 헤드랑은 사용 시간을 꼭 지키셔야 해요. 너무 오래 하지 마세요. 유튜브에서 의사 선생님께서 환자 좀 부작용 겪은 것 같다는 사례 얘기하는데 좀 무섭더라고요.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 잘못 얘기하면 끌려갈 것 같아요. 직접 검색해보세요. 장점은 다른 뷰티 디바이스에 비해서 가격이 정말 착해요. 그리고 저는 어느 정도 효과를 보고 있어요. 단점은 효과 없다는 분들도 계시고 머리가 조금 아파요. 헤드랑 안에 같이 들어있는 건지 추가 옵션인지 밴드랑이 같이 왔어요. 저는 이거는 한 번도 사용 안 했어요. 하자마자 너무 답답해서 바로 뺐어요. 갈바닉, 뉴스킨, 얼굴용, 바디용, 갈바닉입니다. <laughs> 저희 언니가 한때 뉴스킨에 푹 빠졌어요. 저도 언니 따라서 한 1년 열심히 쓴 것 같아요. 제 2년 전 나이트 루틴 보면은 뉴스킨 제품 많이 나오죠? 그때예요. 갈바닉은 자가 전류를 이용해서 화장품의 좋은 성분을 침투시키는 방식이에요. 장점은 림프 마사지 하는 데는 정말 좋아요. 단점은 이 전용 젤을 써야 하는데 이게 진짜 비싸요. 이 돈이면은 피부과 가겠어요. 그리고 바르고 관리하고 씻고 바르고 관리하고 씻고 좀 많이 귀찮아요. 그리고 이런 뷰티 디바이스들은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접촉성 피부염 조심하세요. 한때 저도 열심히 써봤지만 장점보다는 좀 단점이 많은 것 같아요. 전용 젤 아직 많이 남았는데 안 쓰고 있습니다. 아까워요. <laughs> 필요하신 분. <laughs> 괄사. 많이들 하시죠? 전 항상 말씀드리지만 얼굴 괄사는 안 합니다. 우리 얼굴이 생각보다 많이 약해요. 그렇게 쭉쭉 밀면은 처지고 자극받아요. 저도 어릴 때는 주 1회씩 얼굴 경락도 받고 정말 열심히 했어요. 나이 먹고 얼굴 경락 받으려니까 얼굴 처지더라고요. 전 얼굴은 가볍게 림프 마사지만 합니다. 그리고 두피 괄사는 꼭 해요. 우리가 목이 뭉치면은 얼굴이 커져요. 그리고 두피가 뭉치면은 얼굴 근육도 처지고 탈모 와요. 얼굴은 괄사를 안 하지만 얼굴 주변 근육들을 잘 풀어줘요. 조만간 괄사 기구 없이 두피 괄사하는 법도 가르쳐 드릴게요. 땡김이. 저를 보시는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제 유튜브 블로그에 항상 나오죠. 의외로 가장 효과를 많이 봤어요. 저는 땡김이의 진심입니다. 제가 처음 땡김이를 쓰기 시작한 건 제 영상 중에 시술 추천 비추천에도 나오지만 2014년에 제가 울세라 부작용으로 지방꺼짐이 생겼어요. 그걸 만회해 보겠다고 스컬트라 여기에 맞았는데 뭉친 거예요. 그때 제가 너무 고생해서 시술 안 하고 홈케어로 관리하는 거예요. 이 병원 저 병원 다 다녔는데 볼에 신경이 많아서 못 뺀다는 거예요. 한의원까지 갔는데 빼주겠대요. 그래서 거근 150을 긁었는데 뭐 약물 같은 거 넣고 뭐 침을 넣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붓고 하니까 이 오른쪽 뺨이 이렇게 처졌어요. 명의를 만났습니다. 저한테 이거를 땡기는 리프팅 해야 한대요. 이 뭉친 것까지 빼주셨어요. 그분이 저한테 하루 1시간 땡김이를 하라고 했어요. 저는 그때 이후로 매일 아침 눈 뜨면 땡김이를 합니다. 원래 리프팅이 4년이 지나면 다시 처진댔는데 저 그때 이후로 맹세하고 한 번도 안 했거든요. 그대로 유지되고 있어요. 저는 이게 땡김이 덕인 것 같아요. 저한테 땡김이 어디 거냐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저는 병원에서 55,000원 주고 삽니다. 그런 걸 어떻게 추천드려요. 그리고 제가 원래 쓰던 땡김이는 이게 늘어나요. 그래서 항상 주기적으로 이렇게 바꿔주다 보니까 <laughs> 땡김이가 지금 몇 개가 있는 거예요. 저희 큰언니가 1년 전에 그 병원에서 리프팅 시술을 간단하게 했는데 이 땡김이를 받은 거예요. 이거 너무 좋아요. 답답하지도 않고 길이 조절이 돼서 얼굴 큰 사람도 작은 사람도 다 쓸 수 있어요. 늘어나지도 않고요. 제가 이 영상을 만들면서 우리 뿌이들이 또 저한테 땡김이 엄청 많이 물어볼 것 같아서 그 병원에 직접 가서 땡김이 업체 연락처 가르쳐달라고 거의 협박했어요. 업체에 제가 먼저 연락을 드렸고 그분들이 저를 너무 좋게 봐주셔서 우리 뿌니들에게만 광고 개념으로 거의 원가에 주시기로 했어요. 정말 잘했죠. <laughs> 11월 6일에 소개해 드릴게요. 뷰핏 V밴드. 이거는 저희 언니가 1+1으로 사면 더 싸다고 해서 충동 구매한 EMS 얼굴 리프팅 밴드예요. 사실 이건 제가 한 번밖에 안 써봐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보시면 약간 좀 <laughs> 허접한 그런, 몰라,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아니, 효과 보신 분들 많더라고요. 리뷰 보면은. 고주파 기계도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고주파는 피부과에서 받으세요. 기계도 비싸고 그거 잘못하면은 지방 꺼져요. 가뜩이나 나이 먹으면 얼굴살 빠지는데 그런 걸로 지방 꺼지면 진짜 스트레스 받습니다. 얼굴이 처지는 기분이 들면은 피부과에서 고주파 시술 한 번씩 하는 것도 괜찮아요. 저는 2년 전까지는 더블로를 꾸준히 했어요. 코로나 때문에 피부과 안 가면서 안 한 지 2년 됐어요. 뷰티 유튜브로 활동하다 보니까 우리 뿌니들 가르쳐 드리려고 홈케어 이너 뷰티 열심히 하다 보니까 아니 더블로 안 해도 이렇게 처지는 느낌이 안 드는 거예요. 진짜 꾸준한 홈케어가 최고인 것 같아요. 그리고 LED 마스크도 문의 많으신데 제가 2년 동안 정말 매일 했거든요. 저 별 효과 못 봤어요. <laughs> 물론 효과 보신 분들도 계시겠죠. 저랑은 안 맞아요. 저는 LED 마스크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뷰티 디바이스는 자신의 얼굴 상태에 따라서 효과가 정말 천차만별입니다. 제가 효과 봤다는 게 저한테 잘 맞는 건지 뿌니들에게 잘 맞지 않을 수도 있어요. 충분히 리뷰를 보시고 꾸준히 사용할 자신이 있으면은 구매하시지 헛돈 쓰지 마세요. 제가 진짜 세자매 중에 키도 제일 크고 등치도 제일 크고 얼굴도 제일 컸는데 지금은 제 얼굴이 제일 작아요. 언니들이 진짜 신기해요. 너 뭐하냐고 맨날 물어보는데 전 진짜 제가 하는 루틴이 정해져 있거든요. 11월 2일 수요일 수술한 것처럼 얼굴 작아지는 홈케어 루틴 모든 것 다 가르쳐 드릴게요.
아, 이건 진짜 영업 비밀인데 사실 지인들이 너무 물어봐서 그냥 한 방에 다 정리해드리려고요. 우리 뿌니들한테도 알려드리고 싶고요. 당연히 노후 협찬입니다. 앞으로도 예뻐지고 부자되고 맛있는 꿀팁이 궁금하시면 하나네 집에 자주 놀러오세요. 제가 아낌없이 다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앞으로 영상이 기대가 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